이거 되지 않나?
방금 사운드 겹쳤는데? 님 거였나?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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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들어갔어요.
확인.
하나.
확인 확인. 나온다.
둘인 듯?
여기. 하나 기다리에.
하나 10개피. 완전 10개피 빨ping.
빨핑 확인.
갈게요. 아, 잠깐만 ping. 여기요.
살리고 있나? Nice.
아이씨. 모르겠다. 맞짱 들어가시죠. 저 M 받을게요 그냥.
Nice. Nice 베릴.
쌤 스타일 맞출 거면 M 받으러 될 것 같아. <laughs> 어그 못 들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일단 나이스 베릴. 왜 또 굴러내리는 거야? <laughs>
<laughs>
차 올라간다. 차 내려간다. 1번 핑.
갈래요?
포토르기니, 포토르기니.
갈래요?
아, 그럼 당연하지.
어? 아, 나 무조건 봐봐. 아, 나 모르겠어 이거.
어디 갔어, 포토르기니? 포토르기니!
오른쪽. 어? 내 뒤에 해줘.
응?
내 뒤에 해줘. 해줘, 해줘.
오케이. 모셔와요, 모셔와, 모셔와, 모셔와.
이거 먹으실? 어, 안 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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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Ping 다시야. Ping 다시야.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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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센 쪽으로 간다. 저기 따라갈게. 가능? 따라갈게요.
존나 개피. 나도 가는 중.
아, 제발. 어디까지 가.
개피니까 도망가야지.
일로와.
한거 들어갔어?
여기 됐다. 됐어, 됐어. 빨핑이야, 빨핑. 가자, 가자. 일단 어시 먹어. 죽더라도.
일단 피가마.
아, 어시스트 너무 맛있어. 저 어시 찍을랬다가 갈 뻔했어요, 쌤.
아,
<laughs> 저 피 봤어요? <laughs>
나는 애초에 빨피였음. <laughs> 멈추지 않아. 빨핀 나에게 그냥 안내일 뿐.
아, 무조건.
쌍나 아니야, 쌍나. 206. 어?
일단
못 떨어졌다, 여기 1번 핑.
짱삼 사운드 들렸어요.
하긴. 이제 보급먹으러 올 거거든요? 오는 거 잡고 먹자. 어떤데?
아씨.
일단 하적 있고, 1번 핑.
저 차 진짜 개걸레 됐어요.
어? 하적 있는데, 1번 핑?
일반픽 차 박혀 있다고요?
응.
아, 눈은 대드릴게요.
아, 깜짝이야. 찬 줄 알았네. 아이씨. 어, 찾았다, 찾았다. 보급 먹으러 왔다.
아, 왔다, 왔다. 핑, 핑, 핑. 포탑 돼요? 똥 뿌렸다.
들어가시고요, 형님.
돌기절?
하나 계절이야, 하나. 나 피 감아야 돼.
돌은 돌 라스트죠? 돌 세게 해드릴게요.
어.
돌 있어요? 나왔어.
하긴. 나도 가는 중. 피 감았어. 나이스. 그래, 1번 핑 지붕이 있다.
아,
일단 먹어. <laughs>
아, 나도 먹을래. <laughs> 나 이거 못 참겠다. 여기까지 와.
여기 했다.
쌤, 여기 피구공.
야, 미안하다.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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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아니, 잠깐만. 피구공이 두 갠데? 이걸 참아?
두배 이벤트?
네, 두 개.
네. 나이스. 47초. 아니, 차 그 창틀에 다 박혔어.
바로 가버려.
피구공 2배 이벤트긴 해.
낚시하러 가버려.
템 있을라나? <laughs> 진짜 상남자다. 어디야? 어딘데? 아, 여기 있다.
거기 어딘가 맞음. 진짜 뽑아서 왔음. 진짜 개꿀.
나이스. 쌤, 저 까빠 없어요.
바로 들어가.
<laughs>
보급, 저 가면 되겠다.
복은. 아, 에바요. 저 족겹다고요. <laughs> 아, 몰라. 가자. 갑시다.
오른쪽에 애들 있을 거예요.
저 일단 죽어요. 맞으면. 최대한 받고 가볼게.
씨발. 있어요. 방금 봤죠? 1번 핑. 나이스.
대가리 깠다.
하나 기다리고 하나 찾아야 돼. 타온다, 오른쪽. 이거 몸폭이야.
저 깜폭. 저 이거 차로 붙을게요.
이거 몸폭이야. 끝에 있는 것 같아, 끝에. 나이스, 나이스.
끝. 얘 길리다, 길리.
보급 먹어.
Let's go!
나 보급도 쏴버려. 내 거. 보급 파티 어떤데?
아, 근데 얘 총 어딨어?
차 내려온다.
얘?
거봐. 사운드 있었다니까.
아,
위에 또 있어. 어나더야. 박격포 뭐야? 이거 나야?
진짜 제발. 와, 잘 쏴. 잘 쏴, 잘 쏴.
이런 미친놈.
일단 나가.
나 1평집 쏘는 중이야, 똥간.
저희 그냥 살려고. 아, 1평 살짝 밀고 싶. 1평 하실?
아, 저 이미 가는 중.
나도 가.
다른 차 박치기 하러 오는데?
어?
끝에.
도핑? 아. 어씨다, 어씨!
대폭 뭐야? 여기 1번 픽. 나이스.
쌤, 살아있는 거 맞죠?
아니, 반쯤 죽어있어요.
<laughs> 근데 얘네 1평 애들 아니잖아.
아니야.
근데 1평 왜 안 나?
왜냐면 내가 차 막아놨잖아.
와우, 레전드 사건. <laughs> 저거 독 나오면 꿀맛인 거예요?
어, 맞아요. 제 하나예요.
시작할게. 시작할게.
위에 있는데, 여기? 바위?
바위 확인. 안 나가야겠다.
좀 더 간다. 1번 핑 뛴다.
아, 확인, 확인.
이게 뭔 개폭이야?
아, 쉽게피, 돌. 오, 답이다. 일단 빼는 중.
어? 내가 뿌린 복은 못 먹고 왔어. 못 참아버렸어. 아, 이런 거 참아야 되는데.
아, 답은 살짝 무서운데. 차박을 피
밖에 터뜨려버려?
무조건 가요. 아, 그냥 갈까?
어, 차 돌린다. 비닐하우스. 1번 핑.
아, 그냥. 잠깐, 폭 들어와.
하나 기다려. 어, 그렇지. 하나 모르겠어.
아니, 돌, 돌, 돌.
어디 돌이야? 나한테 안 보여.
아, 핑돌, 핑돌, 빨핑돌. 네, 터치돼요? 집에서 각 안 나오고. 아, 빨핑 터치 중에. 빨리 꼭 들어올 것 같긴 해요. 아, 이거 될라나?
뒤졌는데 이 새끼? 뒤졌어!
봤어요? 아, 뭐야, 언제 죽었어? 뭐야, 나 왜 4kill이야? 아, 나 이해가 안 가, 게임.
여기 비닐하우스 조심해야 돼.
아, 뭐야, 보급 또 있어.
이따 비닐하우스.
푸시?
아니? 우리 푸시복 갈 차가 없음.
는 아니야. <laughs> 아, 막, 차 없어요?
에이, 님 살리겠다고 터뜨렸잖아.
<laughs> 아, 저기 튀었네. 해야 될 듯?
이불을 조정 가야 돼. 아,
어디로 가실래요?
일단 이거 밖에 터진 거 타자. 힘을 내요 슈퍼파워. 는 구라 안 되네요.
진짜 세 개는 좀 에바긴 하네. <laughs> 아, 단차 저기 너무 빡세 보이긴 하네.
결국엔 창고가 한 서클 걸치네. 1번이. 연막이 더 이상 없는데. 나온다. 트위트. 야, 봐야 돼 여기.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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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안 보여. 터치돼요?
삥 까겠다고 삥 들고 있어가지고.
아,
저 담벼락이 하나 있고요. 1번 핑 있잖아. 창고 안에 하나, 그 뒤에 하나.
DMR 이거 무슨 일이야?
1번 핑 샤시에도 있어요. 나 브리핑 줬다.
좆됐다, 이거. 쌤, 저 연막이 없어요. 아, 연막이 없는데. 제가 안 들키고 왼쪽 갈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거 해요.
지금이야. Timing is right now.
그냥 하고 싶은 거 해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1대2.
나이스.
미쳤다.
1대1대1이다.
존나 돌아 그냥.
얘 죽이면 나이스다.
팀인 척. 팀인 척해 그냥. 절대 안 쏴.
어, 이거 그냥 2kill 나오는데? 폭탄, 폭탄, 폭탄. 아니, 아니, 그거부터 찍지 마요. 나이스.
아.
GG!